파워축구! 구독과 좋아요, 각종 피드백 감사합니다. 다음 라운드 경기 픽해주시면 그 경기 분석하겠습니다. 파워축구. 예, 대구에프씨입니다. 뭐 강원 원정에서 영 대 영으로 비겼고 최근 진짜 안 좋아요. 예, 이에 맞서는 광주에프씨입니다. 지난 서울을 핀치까지 몰아넣었지만 결국은 비기면서 승점 일 점 따는데 만족해야 했습니다. 양팀 전적 비교하면은 대구는 세 경기에서 일 무 이 패예요. 승이 없어요. 지금 사 위기는 한데 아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요. 광주에프씨 최근 네 경기 일 승 삼 무인데 표면적으로는 좋아 보이지만 어떻게 보면은 승리를 따내지 않아야 했나 그런 아쉬움이 들고 경기 내용은 그렇게 나쁘지 않았습니다. 양팀 주요 데이터를 보시면은 대구는 일 점 오 득점률, 실점률 일 점 일일, 선득점 시 네 번 이겼고 선실점하면 다섯 번 졌고 역전승 세 번, 역전패는 없어요. 세징야 선수가 열두 개 공격 포인트 잡아냈고 광주는 득점률이 일이 안 되지만 뭐 일로 쳐줍시다. 실점률은 일 점 삼오, 선득점 시 두 번 이겼고 선실점 시 여섯 번 패했고 역전승하면 두 번, 역전패 한 번 있고 펠리페 선수가 여덟 개의 공격 포인트 잡아냈습니다. 대구 일석삼조를 노려라. 이번 경기 승리를 할 경우 통산 이백 승 무득점 탈출하고 세징야 선수 활약 여부에 따라 사십사, 사십, 사십 클럽도 고지에 오를 수 있죠. 근데 대구는 어떻게 보면은 여러가지 기록도 잡아, 잡을 수 있는 진짜 일거양득 일석삼조의 경기가 될 겁니다. 이기면. 원정팀 하디슈입니다. 광주 이제 대구 상대로 중위권 도약 도전하는데 최근 뭐 네 경기에서 그렇게 나쁘진 않았지만 좋지도 않아요. 인천이 지금 연승을 거두면서 승점 육 점 차이로 강등까지 어떻게 보면 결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. 또 이 부 가고 싶은 건 아니겠죠. 에이스의 조력자 대구는 김대원 선수가 천오백사십칠 분 열아홉 경기 오 골 이 도움, 진짜 좋은 활약이에요. 구할 때 출전 비율 보이고 있고 라운드 베스트 이후에 센터포워드 라이트윙, 그리고 윌리안 선수 팔백육십사 분 동안 열한 경기 이 골 일 도움. 시즌 초반에 부상으로 많이 나오지 못해가지고 경기 출전 비율은 그렇게 높지 않아요. 라이트윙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선수. 중원 한일전 미쓰이 츠바사 천이백삼십팔 분 동안 열여덟 경기에서 세 번의 어시스트. 이 선수 뭐 신기한 게 제이리그에선 한 번도 뛰지 않는 일본인이라는 거. 센터 미드필더, 뭐 디펜스 미드필더, 어태킹 미드필더. 왜? 그리고 임민혁 선수 칠백구십팔 분 동안 열네 경기 한 골을 득점했고 한 골은 에프에이컵에서 넣었지만 다양한 포지션 소화할 수 있습니다. 홈팀 포메이션 분석하면 대구는 삼 사 삼이에요. 십육 전 칠 승 오 무 사 패 오십구 점 삼 퍼센트. 최근에는 좋지 않고 사 사 이로 한 번 지긴 졌는데 사 사 이를 하다가 삼 사 삼으로 변형을 하면서 뭐 어떻게 보면은 더 확인이 필요하겠지만 나중엔 삼 사 삼으로 편입해야겠죠. 페이크입니다.
네, 뭐 광주는 사삼삼, 삼오이, 사사이를 가동을 했고요. 최근에는 사삼삼을 꾸준히 밀고 있습니다. 주력 포메이션이고 십사 전 삼 승 오 무 육 패, 열다섯 골을 넣었지만 이십 골을 넣어 내준 거는 그렇게 좋지 않아요. 사 할 때 승률 오히려 삼오이로 나왔을 때 좋지만, 예, 양팀 예상 포메이션은 삼사삼 대 사삼삼으로 격돌할 것으로 보입니다. 뭐 양팀 모두 뭐 주력 포메이션을 내세우면서 갈 길이 바쁘거든요. 뭐 대구 역시 광주 역시 이번 경기에서 승점 삼 점 아니면은 만족을 할 수 없을 겁니다. 최근 리그 맞대결은 광주가 홈에서 이 대 사로 졌습니다. 뭐 펠리페 선수가 두 골을 넣었지만 대구는 김대원, 데얀이 두 골, 세징야, 다양한 공격원들이 골맛을 보면서 원정에서 삼 점 땄다는 거 큰 의미 있는 거거든요. 이번에 어떻게 될까요? 양팀 전적 데이터를 보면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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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긴 팀은 오! 죄송합니다. 최근 열 경기 전적은 또 오예요. 대구가 오 승 이 무 삼 패로 앞서고 최근 삼 연승 네 경기 확장해도 패가 없어요. 감사합니다. 파워축구!